아비. 미친놈들. 다쳤어!
제이스 존나 세네.
아유, 잠깐만.
야, 빠졌다. 왜 맨날 나만 안 살려줘? <laughs> 나이스. 다 잡는다. 강 나왔다.
와, 진짜 롤로 아크샨.
펜타다.
펜타야?
나이스.
아유, 저것도 존나 많이 나오긴 한다, 진짜로. 아유, 징그럽다.
아.
그걸 왜 못 찾고 그래? 여기 있잖아요.
아, 나도 뭔가 에코 잘하면 존나 멋있던데.
왜 이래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쟤네 팀 개무섭네. 아, 배플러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차피 존나 깝치네.
이가 왜 이렇게 넓어진 것 같지? 알리야?
아마 좀 바뀌었잖아, 탈리아도.
그래?
음.
이 사거리가 엄청 길어진 것 같네요? 이 엄청 길어졌네!
어, 어, 바뀌었어, 바뀌었어, 조금.
느리게 터지면서 엄청 길어졌네. 옆으로 좀 좁아지고. 풀도 늘어나고. 그 속도가 줄고 늘어났네?
뭐 진짜, 씨.
아니, 랜턴 뜬데 죽고 랜턴 안 타고 필써?
안 보여. 나도 타고 싶.
늙어서 그래, 늙어서.
아, 살아나긴.
당했습니다.
왜 나만 안 살려줘?
사이렌 잡을 게 안 됐어. 아이고.
어메, 씨발.
아, 탈리야 겁나 까부네.
아우, 불편. 까베.
집어넣고, 집어넣고, 나이스.
아이고, 아이고.
내공. 잘랐어.
와우.
아, 지랄마. 아우, 씨발, 탈진.
막 들어가는 것 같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뭐야. 나 뭔 기절 걸렸냐? 탈리아 이에 기절 있어?
이런 거 있죠.
나 탈리아 2로 밧줄 타고 돌다가 기절 걸렸거든? 뭐야? 기절 있나벼, 카시처럼. 카시보다 더한 거 아닌가? 기절은?
돌아보자. 야, 걸려, 걸려! 개더럽네?
아, 씨발, 평탄대가 안 쳐지냐.
이거 봐, 여기 걸려! 개더럽네? 어떡하라는 거지? 너무 더러운데, 저건. 아주 마음에 안 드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저것도 신경 쓰면서 돌아야 돼? 탈리야 도와줬노.
아, 저게 안 다?
여기서 이동기술 쓰면 걸리는 건가?
아, 지랄. 와, 씨발.
아,
뭐야? 아, 그냥 공 있을 때 할걸.
아유,
아, 저거 겁나 거슬리네. 나이스.
또 걸렸네, 또 걸렸어.
아, 아깝다. 나이스.
<clears throat> 어우야. 와, 저 기절 생겨서 W로 찍으면서 하면은 저것도 기절되는구나. 많이 더러워졌네. 아, 나 그게 없네.
프리 있네 또.
오, 솔라리.
나이스. 나이스. 어, 멋있었다.
여기 살리고, 포탑까지 깨고.
<clears throat>
점심시간이네.
아, 뭔 타이밍 왜 이래, 시공.
아, 난 탈리아가 제일 싫다. 기절 역겹다. 나중 되면 저 시간도 늘어나나? 아, 느려지.
아유, 씨발, 존나게 괴롭히네, 진짜로.
오예.
아우, 씨발, 이거 어떻게 걸어야 돼?
까비? 아, 기절 진짜 더럽네.
보이지 못하게 하네.
나이스.
네.
싸.
내가 두 대 맞았어, 켜.
너넨 아크샨 없지? 난 바로 살았어.
흠.
<laughs>
지랄을 해라, 씨발.
참 나이스.
이거 타고 돌면은 저 끝까지 돌아가서 나오나?
아니, 걸리지. 둘 다 걸리지.
뭐야, 또 살아났어?
음.
아, 근데 에코 재밌다.
방템이 없네, 쟤네. 아이고. 아, 저것 때문에 이도 못 돌아.
아, 뭐야, 나 궁이 없었네. 나 궁 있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. 아, 씨발.
땀 너무하네.
해나도령님 어서오세요.
어서와요.
아,
오나?
애쉬궁 너무 빨리 돌긴 한다.
올 것 같은데.
나이스.
아, 근데 에코 궁도 빨리 도네. <clears throat>
나이스.
어우, 깜짝아. 아, 슈발, 못 돌았어. 네, 돌아서 죽었겠네.
나이스.
안 먹자.
아, 이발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나도 중량하고.
아베.
그럼 3렙 찍으면 몇 초까지 줄지? 30초 때까지 줄려나?
아, 렉 걸린다.
가는 중.
이게 뭔 렉이냐. 어우, 탈리야 거슬리네, 진짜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까 보네 달리야.
아이씨, 다 진짜. 맞기 전에 써줘라, 씨.
아, 딜봐, 씨.
아, 존나. 아, 잠깐만, 아니.
하라.
공 썼잖아요. 아. 아, 이런.
눌렀는데.
나이스.
아, 바로 걸리냐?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전멸이 프리였어.
아, 근데 궁 눌렀는데. 아.
전멸했으면 다 잡긴 했겠다.
와, 궁 27초야? 에코 궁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비. 어우, 미친놈들. 다쳤어!
아, 제이스 존나 세네.
아유, 잠깐만.
잘 빠졌다. 왜 맨날 나만 안 살려줘? <laughs> 나이스. 다 잡는다. 강 나왔다.
와, 진짜 롤로 아크샨.
펜타다.
펜타야?
나이스.
쿼드로 생략하고 바로 펜타로 갔네.
펜타인데 나 왜 안 살아나?
응?
<laughs> 펜타 먹었는데 왜 나 안 살아나?
트리플 다운은 쿼드로 생략하고 바로 펜타로 갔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부? 우와, 이게 얼마만에 상자야?
뭐 롤 왜 꺼짐?
20개.